시편 76편 1절부터 12절입니다. 하나님은 유다에 알려지셨으며 그의 이름이 이스라엘에 크시도다. 그의 장막은 살렘에 있으며 그의 처소는 시온에 있도다. 거기에서 그가 화살과 방패와 칼과 전쟁을 없이 하셨도다. 주는 약탈한 산에서 영화로우시며 존귀하시도다. 마음이 강한 자도 가진 것을 빼앗기고 잠에 빠질 것이며 장사들도 모두 그들에게 도움을 줄 손을 만날 수 없도다. 야곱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꾸짖으심에 병거와 말이 다 깊이 잠들었나이다. 주께서는 경외받을 이시니 주께서 한번 노하실 때에 누가 주의 목전에 서리이까? 주께서 하늘에서 판결을 선포하심에 땅이 두려워 잠잠하였나니 곧 하나님이 땅의 모든 온유한 자를 구원하시려고 심판하러 일어나신 때에로다. 진실로 사람의 노여움은 주를 찬송하게 될 것이요 그 남은 노여움은 주께서 금하시리이다. 너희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께 서원하고 갚으라. 사방에 있는 모든 사람도 마땅히 경외할 이에게 예물을 드릴지로다. 그가 고관들의 길을 꺾으시리니 그는 세상의 왕들에게 두려움이시로다. 아멘. 오늘 말씀 시편 76편 1절부터 12절 말씀입니다. 이 시편 76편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승리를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는 그러한 감사하는 내용의 찬양시입니다. 그래서 75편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인본주의자들이 하나님의 택한 백성, 곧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위협하며 대적할지라도 결국은 하나님의 심판을 당할 뿐이다 라는 사실을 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구약성경의 헬라어 역본 70인역이라는 그 성경 말씀 역본을 보게 되면 75편의 표제에 76편의 표제에 앗수르에 관하여라는 말이 첨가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정확하다면, 이 표제어가 붙은 것이 정확하다면, 맞다면 76편 역시 75편과 마찬가지로 앗수르의 유다 침공과 예루살렘 포위를 그 배경으로 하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75편이 앗수르의 예루살렘 포위 앞에서 하나님의 공의 심판을 소망하며 찬양한 그러한 노래라면, 이 76편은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있던 그 앗수르 군대를 하룻밤 사이에 18만 5천 명이나 죽이심으로 앗수르군이 도망간 후에 하나님의 구원을 감사하고 드린 그러한 찬양시다라는 차이점이 있게 됩니다. 말하자면 오늘 말씀은 75편의 믿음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과 같은 노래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볼 때 이 시의 저자 역시도 75편과 마찬가지로 아삽 자신이, 아삽 이 사람이 진 것이 아니라 그의 후손 가운데 한 사람으로 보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75편의 저자와 76편의 저자가 동일하냐 이야기할 때 동일하다라고 확실하게 이야기할 수는 없습니다. 어쨌든 이런 모습, 이런 배경을 가지고 있는 76편 오늘 말씀, 오늘 시편 말씀을 보면, 내용을 보게 되면 먼저 1절부터 3절은 임재의 상징적 처소인 장막을 시온 예루살렘에 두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협하던 원수들을 완전히 무너뜨리심으로 인해서 자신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이름을 알려주고 있다라고 찬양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4절부터 9절 말씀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택한 그 백성들을 위협하는 앗수르 군대에 대해 진노하신 결과 그 군대가 멸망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구원을 받았다라는 내용이고, 마지막으로 10절부터 12절까지 말씀은 하나님 앗수르 군대가 모두 무너지고 도망가고 그로 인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구원받았다라는 것을 찬양하는 그런 내용이 바로 그 말씀, 오늘 말씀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앗수르 군대를 물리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찬양하는 시인의 노래를 통해서 오늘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말씀은, 신앙은, 믿음은 체험과 경험을 통해서 더 진보하고 성장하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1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유다에 알려주셨으며 그의 이름이 이스라엘에 알려지셨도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유다에 그리고 이스라엘에 알려졌다라고 시인은 고백합니다. 아삽의 시라고만 언급된 오늘 말씀은 히스기야 시대 당대 최강의 군대였던 앗수르 군대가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위협했던 가운데 크게 패하고 퇴각한 그 사건을 배경으로 하고 있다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오늘 말씀에서 시인이 염두에 두고 있는 것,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앗수르의 손에서 유다를 구원하신 사실이지만 그것을 통해서 시인이 궁극적으로 말하려고 하는 것, 그 사건을 통해서 시인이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은 하나님만이 자신들의 구원자가 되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구원자 되시는 분이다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하나님이 유다에 알려지셨다라는 말, 이 말을 우리는 잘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이 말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이전에 유다 사람들이 하나님을 몰랐다라는 그런 말은 아닙니다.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이스라엘 백성들, 유다 사람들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앗수르로부터 구원 사건 이전에도 또 그 사건 이후에도 하나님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그런 지식에 근거해서 하나님을 섬겼던 백성들입니다. 하나님은 일찍이 자신이 택한 백성 이스라엘 자손에게 자신을 나타내시고 또 율법을 주심으로 인해서 자신에 대해 알게 하셨고 그 지식을 갖고 자신에게 예배하고 제사하고 섬길 수 있도록 해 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입니다. 그런데 앗수르로부터의 구원 사건 이전과 이후 유다 사람들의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완전히 달라졌다라는 것입니다. 앗수르로부터의 구원 사건 이전 유다 사람들, 그들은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있었지만 단순히 머릿속의 지식, 그들이 갖고 있는 지식으로만 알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율법을 따라서 또 전해져 내려오는 그런 구전에 의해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다, 어떤 분이셨다라는 이야기만 듣고 그 이야기 속에 하나님으로만 알고 있었지 지식적으로 알게 된 하나님으로만 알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들의 지식은 매우 피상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비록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있어서 그런 지식의 근거에 하나님을 섬기기는 했지만 하나님이 그들의 구원자로 온전히 고백되어진 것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지식으로 우리가 책을 통해서 어떤 이야기, 전해오는 이야기를 통해서 알고 있는 하나님, 그 모습으로 지식적으로만 하나님이 어떤 분이다, 하나님은 나의 구원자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다, 구원하셨던 분이다 라고 지식적으로만 머리로만 고백되어졌다라는 것입니다. 비록 하나님을 구원자로 부르기는 했지만 거기에 대한 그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실 것이다 라는 확고한 믿음이 부족했다라는 것을 이야기해 줍니다. 결국 이스라엘 유다 백성들, 그들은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지 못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이유로 히스기야 이전, 아니 좀 더 가깝게는 앗수르로부터의 구원 사건 이전까지만 하더라도 하나님 외에 다른 우상도 섬기는 잘못을, 죄를 범하기도 했다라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에 대한 불확신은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 외에 우상에게 눈을 돌리게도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앗수르로부터의 구원 사건은 유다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에 대한 인식을 새롭게 하는 그런 계기가 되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몸으로 체험하는 그런 하나님을 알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한 분인지 깨닫게 됩니다. 그동안 유다 사람들 하나님이 능력의 주라는 사실을 머릿속으로만 알고 있다가 이제는 체험하게 됩니다. 몸으로 직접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깨닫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어떻게 됩니까? 지식이 확신으로, 확고한 믿음으로 변하기 시작합니다. 바뀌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적어도 히스기야 시대에 있어서만큼만은 다른 곳에 눈을 돌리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며 경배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히스기야의 아들 므낫세가 왕이 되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다시 우상에게로 돌아갔지만 히스기야가 살고 있었던, 히스기야가 이스라엘을, 유다를 통치했던 그때만큼만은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그 모습을 가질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유다 사람들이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 무엇입니까? 지식으로만 알고 있었던, 머리로만 알고 있었던 그 하나님, 자신들이 경험함으로 인해서, 체험함으로 인해서 알고 있었던, 지식으로 알고 있었던 그 하나님을 확신하게 되고 확고하게 믿을 수 있는 그 모습을 가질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지식은 어느 순간 허무하게 무너져 내릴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머리로만 알고 있다면 어느 순간 힘들고 어렵고 고난이 다가오면 하나님을 떠나버릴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지 못하게 결정적인 순간 하나님을 버리게 되는 그런 어리석은 신앙의 모습을 가질 수가 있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머리로만 알지 않고 가슴으로 또 체험으로 알고 있게 된다면, 경험함으로 하나님을 알게 된다면 지식은 확신이 되고 그 확신은 우리의 신앙이 흔들리지 않도록 굳건하게 붙잡아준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 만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 경험해야 합니다. 하나님 경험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되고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모습이 분명하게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머리로만 하나님을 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우리가 직접 삶에서 체험함으로 인해서 우리의 신앙이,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거나 고난에서 무너지는 그런 모습 갖지 않게 해달라. 우리는 이 모습을 끊임없이 기도해야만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을 경험함으로 체험함으로 알 수 있는가? 그 방법이 무엇이냐라고 할 때 우리는 쉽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연단하실 때다라는 것입니다. 분명 하나님은 우리가 믿음을 갖고 하나님에 대한 확신을 갖고 살아갈 때 우리에게 어려움을 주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로 하여금 기도하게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기도함으로 인해서 하나님 만나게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을 만나야만 그 믿음이 흔들리지 않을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살아가면서 신앙생활하면서 어려운 시련도 경험하게 하시고 그 시련을 인내할 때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고 보호해 주셨다라는 것을 깨닫게 해 주십니다.
당시 그 힘든 시간, 그 연단의 시간을 경험할 때 그 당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확신할 수 없겠지만 그 연단을 잘 버티고 났을 때 뒤돌아보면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우리를 어떻게 붙잡아 주셨는가를 깨닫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욥을 보십시오. 그가 고난받습니다. 시련당하고 있습니다. 정말 힘든 그 순간, 그때는 하나님이 없었던 것처럼 보이지만 그 시간, 그 연단의 시간이 지난 이후 하나님이 사단을 통해서 욥의 신앙을 테스트했던 그 시간 이후, 그 시간이 지나서 욥은 무엇라 고백합니까? 내가 귀로 듣기만 했던 그 하나님, 내가 눈으로 봅니다. 내가 몸으로 체험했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내가 머리로만, 지식으로만 알고 있었던 그 하나님, 이제 내가 눈으로 보았습니다. 내가 체험했습니다. 내가 경험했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그 욥의 고백을 보면 그가 얼마나 확신에 찬 신앙을 갖게 되었는가를 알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머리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가슴으로 체험함으로 경험함으로 하나님을 알게 되는 그 모습이 분명하게 필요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러한 모습을 주시는 이유는 우리로 하여금 경험함으로 체험함으로 우리가 갖고 있는 그 믿음, 그 신앙에 확신을 더해 주시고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게 해 주시기 위해서라는 것 기억하시고, 우리의 삶 속에서 힘들고 어려운 시련이 있고 연단이 있는 것 같은 그런 모습이 그런 생각이 드신다면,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또다시 경험할 수 있는, 체험할 수 있는 그 신앙의 모습, 그 순간을 주시는구나. 하나님이 나에게 또다시 은혜를 주기 위해서 이 시간을 버티게 하시는구나 라고 믿으시고 하나님이 주실 은혜를 기대하시며 하나님께 더 붙잡힘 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그런 모습이 저와 여러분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을 의뢰하는 자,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게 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4절 말씀을 보면 주는 약탈한 산에서 영화로우시며 존귀하시도다, 이렇게 시인은 고백합니다. 여기서 약탈한 산에서 라는 이 말은 약탈한 산보다 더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읽어보면 주는 약탈한 산에서보다 더 영화로우시며 존귀하시다라는 그런 의미가 됩니다. 그러면 이 약탈한 산, 과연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이 약탈한 산은 포악하고 약탈을 일삼던 그 당시 앗수르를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 앗수르 군대를 은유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당시 앗수르의 군대는, 앗수르라는 나라는 그 당시 역사를 돌아보게 되면 굉장히 침략하는 나라 가운데 굉장히 악랄한 그 군대, 그 나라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전쟁을 일으키고 침략했을 때 침략당한 나라의 백성들을 얼마나 괴롭혔는가, 역사에서는 그 괴롭힘이 매우 심하고 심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백성들의 침략당한 나라의 백성들을 그들의 연약함을 돌보지 않고 오히려 그 침략당한 나라의 백성들을 더 괴롭히고 그들에게 있는 것들을 빼앗으며 약탈했던 그 모습이 너무 심하고 강렬하고 악랄했다라고 역사가들은 이야기합니다. 따라서 오늘 말씀, 이 약탈한 산은 바로 그런 앗수르의 포악한 모습을 이야기합니다. 따라서 오늘 이 4절 말씀은 하나님은 강대에서 다른 나라를 침략하고 약탈을 일삼던 앗수르보다 더 강하고 위대한 분이다라고 시인이 고백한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안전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설명한 것입니다. 앗수르는 당대 가장 강한 나라였고 고대 근동에서 앗수르를 대적할 수 있는 나라 없었습니다. 그렇기에 앗수르의 왕 산헤립은 그들이 너희들이 믿는 신들이 나에게서 너희를 구원하는 신이 누가 있느냐라고 당당하게 자신 있게 고백하는, 이야기하는 그 모습이 성경에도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앗수르는 근동의 모든 나라를 평정하고 대제국을 건설했습니다. 북이스라엘도 그 앗수르의 침공받아서 멸망당하고 말았습니다. 그 지역에서 남은 나라는 오직 남유다 그리고 애굽뿐이었습니다. 이제 앗수르의 산헤립은 애굽마저 정복함으로 인해서 명실공히 그 지대, 그 지역에 패자로 군림할 수가 있었습니다. 아니, 군림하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끝내 그 모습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애굽을 치기 위해서는 어떻습니까? 반드시 유다를 굴복시켜야만 했습니다. 그 이유는 유다를 굴복시키지 않고는 애굽을 칠 수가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길목을 지키는 것이 바로 남유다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산헤립은 애굽을 공격하기에 앞서 유다를 먼저 정복하고자 했습니다. 사실 당시 앗수르의 군사력으로 보면 유다를 굴복시키는 것 정말 쉬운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런데 그 결과 어떻게 됩니까? 앗수르는 예루살렘을 포위했지만 함락시키지는 못했습니다. 남유다의 모든 지역을 다 점령했지만 예루살렘만은 점령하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공격 한 번 제대로 하지 못하고 하룻밤 사이에 자신의 군대 18만 5천 명이 다 무너지는, 다 멸망해서 도망가는 그런 모습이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의 사자가 앗수르를 치신 결과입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보여준 사건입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을 의뢰하는 사람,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성도, 그들은 세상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아무리 세상이 우리를 괴롭히고 우리에게 포악한 모습을 보일지라도, 우리를 힘들게 할지라도, 무너지게 하고 좌절하게 하고 낙심하게 할지라도 우리의 하나님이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심으로 인해서 승리할 수 있게 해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 모습 때문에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을 의뢰하고 믿고 의지할 수 있는 모습 가져야 한다. 또 그 모습을 가짐으로 인해서 우리가 머리로만 알고 있던 그 하나님을 또 가슴으로 또 체험함으로 믿고 바라보고 경험해서 그 믿음에 확신을 더할 수 있는 모습 가져야만 합니다. 그 모습을 우리에게 하나님은 허락해 주신다라는 것 잊지 마시고 더 확신할 수 있는 믿음, 확신하는 믿음 붙잡고 힘든 어려운 우리 세상을, 우리에게 어려움을 주신, 고난을 주고 어려움을 주는 그랬던 이 모습에서 버틸 수 있고 승리할 수 있는 모습을 가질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의뢰하는 자, 하나님은 결코 버리지 않으신다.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과 믿음을 허락해 주신다라는 것 기억하시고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또다시 승리하는 모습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시인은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더 확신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확신하고자 한다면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어야 한다 이야기합니다. 머리로만 아는 신앙과 가슴으로 체험해서 느껴진 그리고 그렇게 체득한 그 신앙의 차이는 분명합니다.
확신이 있느냐 없느냐, 그 확신은 우리의 신앙을 좌우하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 확신할 수 있는 그 신앙 가질 수 있어야 합니다. 또 그 신앙 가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신앙 가짐으로 인해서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는 하나님 믿는 모습의 믿음을 통해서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 될 수 있게 해달라고 또한 기도할 수 있는 모습이 되어져야 한다라는 것 잊지 마시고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을 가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같이 기도하기 원하는 것은 하나님, 지식으로 머리로만 알고 있는 내 신앙